영등포구가 중학생들의 맞춤형 고입 진학과 진로 선택에 도움을 주기 위해 2017학년도 고입 대비 고교 합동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5일 영등포 아트홀에서 열린 합동설명회에는 지역의 9개 고등학교가 참가한 가운데 중학생과 학부모 등 400여 명이 참석해 고교 진학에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영등포의 교육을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다며 앞으로도 영등포 교육복지를 위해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하고자 하는 건의에 대해서 저희들이 함께 노력을 하고 숙제를 풀어나가도록 많은 만전을 기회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녀분들을 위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 계신 만큼 우리 영등포구 행정이 여러분들과 똑같이 공유하고 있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 함께 숙제를 푸는 방안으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설명회에는 영등포구에서 운영하고 있는 다양한 교육지원 제도를 소개했고 2020학년도 대입 전형과 학습 요령 특강, 그리고 9개 학교별 홍보 데스크를 운영해 참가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한편 구는 고등학교가 자사고, 특성화고, 일반고 등으로 다양화됨에 따라 학생 각자의 적성과 진로에 맞는 고교 선택을 돕기 위해 매년 9개 고등학교를 한자리에 모아 합동설명회를 열고 있습니다.